이 방송은 짧게 한 작품에 대한 리뷰만 듣고 싶은 분들을 위한 요약본입니다. 전체 방송에는 더 풍성한 내용이 담겨 있으니까요. 책플릭스 채널을 확인해 주세요.
헤드윅이라는 작품입니다.
헤드윅. 어, 거기 조승우 씨 안
음.
헤드윅.
나왔나요?
헤드윅은 이제 뮤지컬, 예, 뮤지컬 공연에서,
아, 뮤지컬에 나왔죠, 조승우 씨.
헷갈려.
어, 맞아, 맞아. 어,
예, 예.
지금 두 분이 계속 배두나와 조승우 씨의
헷갈렸어. 어.
어우, 이거 약간
어, 그러니까요.
작품을.
겹친다.
우리 취향이 겹치네.
겹치네. 배두, 그쵸. 비밀의 숲에서도 배두나
배두나 씨가 열연을
음.
씨였고, 네.
했죠.
조승우 같은 경우는 이제, 근데 이제 뮤지컬에서, 한국 뮤지컬에서 그런 거고, 이 영화는 이제 존 카메론 미첼이라고 이제 미국에서 그 헤드윅 뮤지컬 원작부터 같이 이렇게 해왔던 감독이 영화로 자기가 직접 주연도 하고 감독도 맡아가지고
음, 그렇군요. 아,
어.
어, 네네.
만들었어요. 안, 안 보셨나 보군요, 두 분 다.
네.
네, 아직 못 봤습니다.
아, 굉장히 그러면 좀 영업하는 맛이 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사실 뮤지컬의 인기는 말이 필요 없죠. 뭐 조드윅, 조승우 헤드윅의 조드윅이라거나 뭐 오드윅 뭐 여러 가지 유명한 배우들이 있고 한국에서도 계속 뮤지컬이 나오고 나올
음, 맞아요. 그쵸.
음.
때마다 뭐 피케팅 열린다.
그쵸.
티켓 한번 구하기가 그렇게 하늘의 별 따기다 할 정도로 구경하러 가기 힘든 작품인데 일단은 세계적인 록스타인 젊은 애가 있어요. 토미 노시스라는 이름이야.
음.
음, 타미.
근데 걔가 공연을 막 큰 무대를 끼워 해놓고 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그 뒤에 막 조그만하게 뭐 작은 간이 무대를 세운다든가 아니면 그 무대가 열리는 도시에 조그마한 술집 같은 데서 공연을 하면서 쫓아다니는 헤드윅 앤 앵그리, 앵그리 인치라는 밴드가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아.
아, 공식 팀은 아닌데, 공식 팀이에요?
락스타가 공연을 하러 가는, 아니 자기들끼리는 공식팀인데 얘가 하는 데마다 쫓아다니는 거예요.
어.
계속.
왜 따라다니죠?
왜 따라다니냐?
음.
그게 왜 이제 따라다니는지가 영화에 쭉쭉쭉 나오는 거죠.
음.
근데 이제 이
아.
아,
주인공이 트랜스젠더예요.
그쵸.
트랜스젠더인데 성전환 수술이 완전히 성공을 하지 못하는 거야.
트랜스젠더 캐릭터. 음,
그래가지고 남자에서 여자로 성전환을 하려고 했는데 조금 남은 거지. 뭔가 그 제거되어야 하는,
아, 그 돈을 벌어야
음,
예, 그렇지.
되네, 그러면?
아니 뭐 돈도 돈이지만 그, 그 따라다니는 이유는 굉장히 나중에 이제 스포일러?
네.
아, 그래.
스포일러라고 할 수 있지. 예, 나중에 나올 수 있고요. 이게 왜 인기가 많냐? 제 생각에는 기본적으로 이 헤드윅이라는 캐릭터가 가지고 있는 파격성이 있죠.
그러니까요.
파격성이 있고 트랜스젠더인데 그렇지.
트랜스젠더 캐릭터인데 이렇게 유명한 배우들이 이 대중 뮤지컬을 한다는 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한국도 굉장히 동- 그런 성소수자 혐오가 <laughs> 대중적으로 굉장히 아직 해결되지 않은
음, 그니까 트랜스젠더 캐릭터가
맞아.
상황인데 엄청나게 뮤지컬이 인기가
주인공인 작품인데.
음.
음,
있고 이 영화도 아마 보신 분들 많을 거예요. 이천일 년 그때쯤에 이렇게 막 관심 있었던 분들은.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런 헤드윅의 정체성이 반영된 파격적인 가사의 노래들,
음.
음,
아.
자기가 이렇게 성전환 수술을 실패한 내용도 담겨 있고 가발을 가지고 막 한다거나 이제 그런 노래들이 되게 노래도 좋아요.
음, 음, 음,
그러니까 가사만 그렇게 약간 상징적인 것이 아니라 노래도 좋고 퍼포먼스도 되게 크고 그리고 과거 이야기들 결국에는 그 왜 쫓아다니는가와 연결이 되는 이런 것들이 다 이렇게 대비 그 잘 조화가 돼 있어가지고 보시면은 되게 퍼즐을 맞춰가는 느낌도 좀 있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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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 영화도 뮤지컬 영화인가요?
뮤지컬 영화예요. 그 중간중간 노래가
그러면 뮤지컬을 못 보는
아,
나오니까 하, 지, 지겨울 틈이 없어.
이 서름을 <laughs> 영화로 봐도 되겠다.
그 영화 자체가
어,
어,
호흡이 두 시간도 아니고 한 시간 반 정도 되는 걸로 기억을
정말.
짧으네.
하는데 짧아요. 짧고 노래도 계속 나오고 어, 그 노래와 관련된 정체성의 문제, 과거 이야기, 지금 이야기가 막
음,
음,
교차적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속도감 있게 진행이
음,
음,
되고 노래들이 너무 좋아요. 아까도 말했지만 뭐 Origin of Love 같은 노래들은 한국어로 번안된 것도 되게 유명하지만 원곡이 진짜 예술이고 뭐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음, 음, 그쵸. 유명한 곡이죠.
그래서 조금 이제 결말로 가면은 어떻게든지 해결이 되겠죠. 뭔가 이 상황에서.
음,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헤드윅이라는 존재 자체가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부당한 사건 때문에 얘를 계속 쫓아다니는 건데 그런 것들에서도 뭔가 버려진 듯한 느낌이 들고 뭐
음.
음,
이런 사람에게 어떻게 위로가 찾아올 수 있느냐.
어, 네.
그렇죠. 막, 막 고상한 구원 이런 건 아니야. 고상한 구원 이런 건 아니지만 어, 이 헤드윅이 어떻게 나중에 어떤 세상으로 걸어 나가는지 뭐 그런
그쵸.
어,
것들을 상징적으로 마지막 연출을
어, 뭔가 감동, 안 봤는데 감동받았어.
음,
해서 예, 하고 있는 좀 따뜻한 작품이다.
<laughs>
결말적 결말은.
그러니까 저는 그런 건지는 모르고 그냥
음.
음, 맞아요.
화려한 어떤 음악과 이런 이미지로만 알고
맞아.
예,
이미지만 딱
있었거든요. 음,
그쵸.
그려지잖아요, 헤드윅 하면.
그 공연이 나올 땐 굉장히 시끄럽고 화려하고 막 락밴드니까
맞아, 맞아.
음.
기본적으로 퍼포먼스도 되게 화려한데 그 서사, 그러니까 과거 얘기가 나올 때라거나 이 사람이 조곤조곤 얘기할 땐 굉장히 우울하거든 또.
아, 그쵸. 락, 락스타니까. 음.
음,
차분하고 이제 그런 것들이 계속 대비가 되는 거예요. 그런 재미가 있어서 이게 지금 넷플릭스엔 없고 왓챠 플레이에 있습니다.
아,
아,
왓챠 플레이에 있어서 왓챠 플레이에서 한번 한 달 결제 금액도 아깝지 않다.
왓챠. 네, 왓챠에서 볼 수 있네요. 아,
<laughs> 제
어,
어, 정말요?
생각엔 예, 되게 여러 번 봤던 작품이라 인생 영화 중에 하나죠.
어, 인생 영화로 꼽을 정도면 한번 꼭 봐야겠는데요?
네. 헤드윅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제 저번에 저는 이렇게 한- 하나를 끝까지 밀어보렵니다.
음,
저번에 소개했던 헤드윅 제가 <laughs> 일 화에서
헤드윅.
아,
네, 인생 영화.
헤드윅에 보면은 Origin of Love라는 넘버가 있어요.
음,
네네.
뮤지컬에서 되게 유명한 곡이죠.
너무 좋은 노래죠.
거기 보면 이런 가사가 나와요. 지금 신영철 평론가님 얘기해 주신 거랑 되게 일맥상통하는데 가사 중에 일부가 한국어로 된 걸 조금 번역을 해보면 당신의 영혼 밑바닥에 존재하는 고통, 나도 그런 고통을 가지고 있다.
네, 음, 음.
심장을 찢어놓는 듯한 그 고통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부른다.
아, 어,
그러니까 통해.
고통을 서로
어.
그러네.
이렇게 뭔가 공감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 내 마음속에 있는 고통과 당신의 마음속에 있는 고통이 그게 같다, 같다는 게
음, 음, 음,
음,
same이라고 하긴 하는데 같다는 게 아예 똑같다는 얘기는 아닐 거
음,
그죠, 그죠.
아니에요. 그 형태가 뭔가 뭔가
음.
같은
같다는 거지.
맞아요.
의미, 서로에게 어떤 같은 어떤 상태라는 거죠.
그치? 음. 그게 같다고 느낄 때, 예,
어.
음,
같다고 느낄 때 그거를 우리가 서로 사랑이라고 부른다.
오, 뭔가 감동이다.
아,
그런 것 같아.
뭉클하네요, 가사가.
그러네요.
어.
책플릭스.